네, 마지막으로 함명임 패널님의 발제가 있겠습니다.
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굉장히 의미 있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날 우리가 만났습니다. 이제 구월 달 다 마치고 이제 시월 일일 시작하면서 정말 귀한 이 세미나를 갖게 해주시는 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앞에서도 말씀하신 내용과 같이 주제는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무엇인가입니다. 기독교인은 누구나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소망하죠. 성경의 대지라고 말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말씀에서 저를 믿는 자마다 해서 이제 하나님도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도 독생자도 원하고 바라는 것은 우리 각자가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에 대해서 바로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면 결국 헛되고 헛된 삶이 되어 영생을 얻을 수도 없을 뿐더러 성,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생에 다, 대한 바른 뜻과 영생의 실제와 영생의 삶에 대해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 때 영원한 생명으로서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됩니다. 첫 번째 보는 내용이 영생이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이죠. 그러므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고 또 그가 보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영생이시죠. 그러면 그를 아는 자 또한 영생이어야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아버지 품속에 있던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심으로 볼 수 있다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볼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하신과 같이 오늘날 거듭난 우리들이 아들들이라면 자녀들이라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여야 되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은 그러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아버지를 아는 것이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은 자가 아는 것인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들이 알 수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는 말씀에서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게 증거가 되고 있죠. 이미 우리들 자신은 창세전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 자기 아들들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아들들인 우리들에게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마음 눈을 밝히셨다고 하는 말씀과 같이 이러한 믿음이 온전케 될 때 믿음의 성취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영생의 생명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되었는데 우리가 그를 보고 믿고 영접함으로 그와 한 생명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 목적이 아니라 믿었으면 그 믿은 것이 실상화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요한일서 일 장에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말씀하시고, 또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삼 절에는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의 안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이 말씀에서 무엇 하나 더하거나 뺄 것이 없습니다. 아들을 부인하는 자는 아버지가 없는 거죠. 아들을 시인하는 자는 아버지가 있다는 말씀과 같이 자기 스스로 부인하는 것은 되어지지 않죠. 우리 각자가 아들임을 부, 부, 시인할 때 나를 낳은 아버지가 계시는 거잖아요. 이미 나라는 존재가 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나왔는데 내가 자각될 때 아버지가 또 인식되어지는 거죠. 오늘날 우리 각자가 낳지 않았으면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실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는 되었고 계시받은 자의 아버지는 각각 되었다 할 수 있지만 나의 아버지는 아닌 것이죠. 여기서 처음부터 들은 것이 곧 태초부터 들은 말씀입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자기 아들들 되게 한 그 말씀입니다. 곧 아버지 안에 아들 안에 함께 있었을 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 그것이 곧 영원한 생명인 영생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미 영생은 우리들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들이 하나인 한 생명의 실제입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영생의 실제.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 태초부터 오시는 이는 태, 아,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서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 그의 증거를 받는 이가 없도다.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인쳤느니라 하신 말씀과 같이 영생의 실제는 위로부터 온 자며 하늘로서 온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하나, 한 하나님으로 계심으로 하나님을 참되시다 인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인칠 수 있을까요? 인을 친다는 것은 그를 인정하는 것이며 입증하는 것이며 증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만 인을 칠 수 있고 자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들 자신 또한 각자 자신의 자증은 누가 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가 스스로임을 스스로 자증할 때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아들이 기뻐하고 아들들이 기뻐합니다. 여기서 자증이란 말이 생소할 수 있는데 스스로가 스스로를 증명하는 말씀입니다. 즉 우리들의 부모님들이 아이를 낳아놓고 계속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부모는 자기 자녀들이 자신보다 더 나은 자가 되어 자신보다 더 잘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하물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자녀들인 우리가 피조물보다 못하고 못하기를 바라지 않을 것이며 또한 영계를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천사보다 못하기를 원하지 않을 것이며 우리 생명을 낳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어떠한 생명보다 못하기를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가 예수님처럼 그리스도처럼 하나님 아버지처럼 살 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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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히 좋았더라 하시는 그 좋음이 우리들 안에 회복되어 한 기쁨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는 말씀에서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다는 그 말씀이, 그 처음이 바로 헬라어로 ἐν ἀρχῇ, 아르케, 히브리어로는 베레시트입니다. 곧 태초, 근원, 원천, 시작, 원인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그 태초부터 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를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을 듣고 보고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 되어 분명하고 확실하게 자기 자신의 존재를 존재 자체와 하늘인 하늘 안에 있는 하나님 자체에 대한 온전함을 알기 때문에 말씀으로 나타내고 성령으로 나오고 생명으로 낳는 삶이 매 순간 연속되는 실질적인 삶입니다. 세 번째, 영생의 삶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영생의 실체가 되어서 사는 삶의 양식은 예수님의 양식 개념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외연적인 양식이 아니라 우리가 물질을 먹고 하는 그러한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일을 온전히 이루는 구원 사역이 곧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영생의 삶은 하나님께로 낳은 자녀들이 청년도 넘고 아비 차원도 넘어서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아는 장성한 열매들을 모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으로 뿌리니나 열매를 거두는 이가 함께 즐거워하는 삶, 곧 내 것, 내 것이 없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였던 하나가 하나로 만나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사는 것입니다. 곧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함을 입은 자가 하나에서 났다고 하는 히브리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우리는 본래 하나가 하나였기 때문에 하나로 있다가 나뉘인 우리들이고 그러한 우리들이 하나였던 것을 발견만 하면 온전한 사랑의 삶은 이제 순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칠 절에 이십 절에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이 말씀보다 더 정확하고 증거, 정확하게 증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각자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인데 바로 그 안에 있는 우리가 바로 참된 자고 참 하나님이고 영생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확증적인 자증의 증거를 스스로 믿지 못하고 스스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영접하면 그는 그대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 거룩한 자는 그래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하신 말씀대로 마지막 열매를 거두는 시대, 곧 성취의, 성취의 시대는 오늘날 곧 이때인데 자기 자신 스스로 정한 대로, 자기 스스로의 믿음대로, 자기 스스로의 소망대로, 자기 스스로의 사랑대로 삶을 살게 됩니다. 아니, 이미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 하나 감추거나 속이거나 막아놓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자연과학도 모든 것이 원인의 원인자를 밝히는 시대이고, 종교 역시 모든 원인의 원인을 밝혀 태초부터 있던 것들이 다 열어지는 계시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하게 우리들 자신 안에서 피조인 죽을 나와 자조인 하나님 생명과 하나인 영생을 나누고 분별하지 못하면 결국 모든 것이 혼돈, 공허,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 자신이 알고 있고 들었고 계시받았다는 것들이 모두 허상일 수 있습니다. 오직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계시되어 살게 하시는 그, 그가 바로 우리들의 근본 태초의 존재이며 지금도 현존하고 있는 우리들 각자 자신 안에 계신 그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너희 자신을 우상에서 멀리하라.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과 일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겨 오늘 오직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과 영생 천국의 삶을 누리고 또한 기쁘고 즐겁고 환희에 찬 매 순간의 삶이 우리들 각자 안에서 연속될 때 그 안에서 넘치는 생명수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삶이 되면 그 자체가 영생 천국이 자신 안에 되어졌고 함께 나누는 이들과 그러한 삶을 나누는 이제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안에 온전히 성취되어져서 매 순간 천국을 누리는 아름다운 삶이 연속되기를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함명임 패널님의 발제문도 제가 요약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대지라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기독교인은 누구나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소망합니다. 이 영생의 생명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되었는데 우리가 그를 보고 믿고 영접함으로 그와 한 생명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를 아는 자가 영생입니다. 이미 영생은 우리들 자신 안에 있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임마누엘 되어 계신 아들들인 우리는 한 생명의 실체입니다. 영생의 실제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을 듣고 보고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 되므로 분명하고 확실하게 자기 자신의 존재 자체와 하늘인 하늘 안에 있는 하나 자체에 대한 온전함을 알아 말씀으로 나타내고 성령으로 나오고 생명으로 낳는 삶이 매순간 연속되는 실제입니다. 사람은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하게 우리들 자신 안에서 피조인 죽을 탄생인 나와 자조인 하나님 생명, 영생인 나를 나누고 분별하여 영생 천국의 삶을 누리고 그 안에서 솟구치는 생명수로 함께 나누는 삶이 되길 축원한다고 발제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발제 내용이 요약 잘못된 거 있으면 한번 수정해 주세요, 목사님.
네, 잘하셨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